자, 버즈베이트. 자, 버즈베이트 특징 뭐냐? 따라라락 시끄럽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 어, 이것 때문에 프로펠러 때문에 잘 안 날아간다. 두 번째 단점. 세 번째, 수면에 부유물이 많으면 어, 블레이드에 이물질이 끼면 안 돌아간다. 수면이 어느 정도 깨끗하고 어, 바닥에 잠겨있는 육초가 많은 오름수위 때 써봐라 이거야. 자극적인 거야. 고기가 꼭 나올 장소에서 한 번이 아니고 한 열 번 정도 꾸준하게 고기를 어, 활을 돋구는 거지. 결국은 올라와서 때린다. 그게 바로 버즈베이트의 사용 방법. 형님, 버즈베이트 언제 씁니까? 자, 닥치고 제 말 한번 들어보세요. 오름수위예요. 수초가 없는 계곡형 저수지입니다. 이런 장소에서 어, 수초가 아니고 잠겨있는 것들은 육초입니다. 지금 수위가 이 미터 정도 불었기 때문에 이 미터 정도 어, 수심에는 풀들이 잠겨 있어요. 수면은 어느 정도 깨끗한 상황이고, 풀 속에 고기가 있는 건 알겠는데 풀 속에 넣어보니까 반응을 잘 안 해. 그러면 풀 속에 있는 고기를 땡겨 올려서 낚아내는 방법이 가장 좋은데, 여기서 좀 자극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그럴 때 바로 이렇게 이제 버즈베이트를 어, 쓰는 겁니다. 앞쪽에 블레이드가 이렇게 돌면서 요 판을 때립니다. 따라라라라락 소리가 나요. 버즈베이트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소리가 안 나는 것도 있고, 소리가 크게 나는 것도 있고, 왼쪽으로 커브를 틀, 틀면서 오는 것도 있고, 오른쪽으로 들어오면서 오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수면이 어느 정도 깨끗하고 물속에 잠겨있는 육초가 있는 오름수위 어, 칠, 팔, 구, 시월 달까지 이런 상황이라면 한번 써봐라. 어떻게 쓰는데요? 자, 버즈베이트는 다른 루어와 달라요. 캐스팅하고 도착하면 깔아앉습니다. 캐스팅을 하고 도착하기 전에 손이 가 있어야 돼. 떨어지기 전에, 루어가 떨어지기 전에 이미 릴링을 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바로 액션이 들어간다. 초보자들 어떻게 하느냐? 초보자들은 이렇게 해요. 캐스팅해요. 풍덩 깔아앉았어. 여기서 감거든. 여기서 감으면은 액션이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어, 버즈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루어가 수면에 닿기 전에 이미 액션이 들어가야 된다. 자, 던졌어. 닿지도 않았어. 이미 이렇게 들어가야 돼. 바로 액션이 나오잖아. 퍽. 나이스.